가쁜 What's in my bag 컨텐츠입니다. 오늘은 가요대제전 사전 녹화를 가가지고 이제 챙겨놨어요, 미리. 일단 제일 중요한 응원봉. 제일 중요한 건 아닌가? 자, 제가 맨날 저번에도 배터리를 안 가져간 거예요. 건전지를 안 가져가가지고 이대로 흔들었어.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여기다 고이 넣어놨습니다. 여기 넣어놓으면은 방전이 돼가지고 못 쓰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세트로 가져갈 거고, 다음은 공방판. 맥시던트 공방 때 잘 들고 다니던 판입니다. CD랑 음원 내역서랑 공방판. 혹시 몰라서 일단 저는 다 가져가려고요. 다음은 포카. 오늘은 이렇게, 요거는 아마 오프에선 처음 들고 가는 포카인데 이렇게 세트로 맞췄습니다. 사실 이게 끝이긴 해요. 이 장갑, 인공눈물, 물핏, 끝! 어차피 많이 들고 가봤자 제가 힘들어가지고 보조 배터리도 들고 가려다가 그냥 오고 갈 때 노래 좀 안 듣지 뭐 이 생각으로 조촐하게 가져가려고 합니다. 뭐 마스크 벗을 일도 없어서 립이랑 뭐 굳이 가져가야 되나? 저 이번에도 오프를 혼자 가가지고 그냥 요 정도로 가져갈 것 같아요. 어제 다이소 가가지고 편지지를 이렇게 사왔거든요. 이렇게 토끼 해니까 토끼로 이렇게 가져왔어요. 이거 너무 귀엽죠? 이엔이는 이번에도 빵으로 또 써주려고 합니다. 이건 이엔이 거고 나머지는 다른 멤버들 거. 너무 귀여워.
그리고 이거 스티커도 샀어요. 진짜 귀여워. 진짜 너무 귀여워. 그리고 제가 틴틴 팅클이라고 여기 카페를 갔다 왔어요. 근데 너무 귀여운 거예요. 저 원래 이런 스티커 잘 안 사거든요. 근데 이걸 샀어요. 이것도 붙여줄 거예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토끼가 진짜 귀여워, 이거. 그래서 이렇게 이걸로 이제부터 가기 전까지 열심히 한번 써보겠습니다.
환승입니다.
어?
어제 받은 이 보코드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짠! 대박. 후기를 봤는데 그냥 호두도 아니고 앙버터 약간 그런 느낌? 버터 들어간 거더라고요. 대박. 우와, 저 이런 거 처음 봐요. 짜잔. 한번 먹어볼게요. 잘 먹을게. 맛있다. 짱 맛있어. 나머지도 맛있게 먹을게. 끝.